음, 칠 강은 최대 공약수의 활용이야. 자, 앞에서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 했었어. 첫 번째는 소인수분해 이용해서 했었고, 기억나지? 그래서 소인수분해를 이용할 때 어떻게 이용했었냐면, 공통인 소인수를 내리고 지수가 다른 수가 있을 때는 작은 지수를 가지고 있는 거를 내려서 곱한다. 이렇게 얘기했고, 선생님이 두 번째 나누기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었지? 그래서 나누면 공통으로 나누어준 수끼리 곱하기로 했어. 그죠? 기억나죠? 그래서 세로에 있는 수끼리 곱하면 됐었죠. 그죠? 음, 세로에 있는 수끼리 곱한다. 기억나죠? 음. 자, 이렇게 두 가지를 했었고요. 오늘 최대 공약수의 활용은 뭐냐면, 이렇게 칠 다시 일 번이나 이 번처럼 문장제 문제로 나와 있는데, 아, 어떤 경우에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냐. 이제 이거를 공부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해볼게요. 최대 공약수 활용. 어떤 문제에서 최대 공약수를 쓰냐면요. 첫 번째는 가능한 한 많은이라는 단어가 있을 때. 그죠? 가능한 한 많은 사람에게 똑같이 나누어 준다 이런 말이 있을 때, 똑같이 나누어 준다 이런 말이 있으면 최대 공약수 이용하라는 거죠. 그죠? 두 번째, 최대한 똑같이 나누어 준다 이런 말이 있어도, 아, 결론은 뭐냐면요. 가능한 한 많은, 최대한 이라는 말이 있으면 최대 공약수를 활용한다는 거예요. 칠 다시 일 번에서 잠깐 보면 그렇죠? 최대 몇 명에게 나누어 주냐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최대 공약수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세 번째, 가능한 한 큰 요런 용어가 있을 때. 네 번째, 가장 큰 이라는 말이 있을 때. 아, 가능한 한 큰, 가장 큰이라는 말이 있을 때. 볼까요? 여기 써있죠? 이 번에 가능한 한 큰 정사각형. 아, 가능한 한 큰이란 말이 들어갔으니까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문제겠구나 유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됐죠? 자, 이런 용어 아니어도 이제 별도로 다른 형태의 문제들도 있어요. 어떤 형태의 문제들이 있냐면요.
오 번 직사각형 모양의 둘레에 일정한 간격으로 뭐 나무를 심거나 뭐 물건을 놓거나 뭐 벤치를 놓거나, 그죠? 이럴 때, 어, 물건을 놓을 때, 그죠? 놓을 때 뭐라고 나오냐면요. 물건의 간격이 최대가 될 때, 아, 역시 뭐 이런 최대라는 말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가능한 한, 아, 이거 조금 다른 말이죠. 적은 수의 물건을 놓는 거예요. 근데 잘 봐. 가능한 한 적은 수의 물건을 놓기 때문에 무슨 뜻이냐면 간격은 최대한 넓어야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같은 말인 거죠. 가능한 한 물건의 간격이 넓어야, 최대가 돼야 적은 수의 물건을 놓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두 가지 형태로 문제가 나와도 역시 최대 공약수 문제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음. 자, 또 하나는요. 여섯 번째, 이런 문제가 나오면 자연수 어떤 수가 있어요. 그죠? 아, 어떤 수? 뭐 A가 있어요. 그죠? 근데 이 A를 X로 나누면 나머지가 R이 남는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 그쵸? 자, 이런 경우에도 뭐예요? 최대 공약수 문제죠. 그죠? 왜냐면 이렇게 해줘야 돼. A에서 R을 뺀 것은 뭘로 나눠 떨어져요? X로 나누어 떨어지잖아요. 맞죠? 그죠? 자, 그럼 봐봐요. 선생님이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개념은 누구 개념이었어요? 약수의 개념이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누어 떨어지는 수 중 가장 큰 수는 이라고 나오면 최대 공약수인 거죠. 그중 가장 큰 수는, 그죠? X 말하는 거예요. 가장 큰 수는 최대 공약수다라는 거예요. 아, 나누어 떨어지면 약수고 그 중에 가장 큰 수니까 최대 공약수구나 생각하면 돼요. 그죠? 아, 좀 어려운데 봐요. 다시 짚어보면 가능한 한 많은, 최대한, 가능한 큰, 가장 큰. 아, 간격이 최대가 돼서 물건의 수가 가장 적은 경우, 그 다음에 나누어 떨어지는 경우 중에 가장 큰 수, 이러면 전부 최대 공약수 문제예요. 근데 마지막 육 번처럼 나누어 떨어지는 수를 모두 구해라 그랬어요. 아, 만약에 요런 경우도 있지만 나누어 떨어지는 모든 수를 구하라고 그랬어요. 그죠? X의 모든 수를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자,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고요. 자, 약수를 구하고 그 다음 뭐 해줘야 돼요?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고 그중 R보다는 큰 수 모두 구하는 경우예요. 모두 구하는 경우, X가 될 수 있는 모든 경우. 자, 이런 경우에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하는데 R보다는 큰 수를 구해야 돼요. 왜? 나누는 수는 나머지보다 커야 되니까. 아, 왜? 나누는 수는 나머지보다 커야 하니까. 그죠? 그래서 요렇게 많이 나오는 경우들도 많아요. 요렇게 마지막 요런 형태로 최대 공약수 약수를 구하는 형태로도 많이 나온다. 음, 됐죠? 필기할게요. 여기까지. 자, 오 번, 육 번도 필기할게요. 필기 다 하면 문제 풀어보셔요. 자, 앞에 선생님이 설명한 건 너희가 아, 이게 나중에 최소 공배수 배우면 최소 공배수 문제랑 최대 공약수 문제를 구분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설정해 놓은 거고, 실제로 문제를, 문장제 문제를 잘 읽고 잘 해결해야 돼요. 이거는. 그죠? 음. 자, 해볼게요. 색연필이 칠십이 자루가 있고요. 연필은 사십팔 자루가 있고요. 지우개 열여섯 개가 있어요. 어, 가능한 한 많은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그죠? 자, 이러면 선생님이 아, 최대 공약수 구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칠십이와 그죠? 사십팔과 십육의 최대 공약수를 구할 거예요. 그죠? 자, 최대 공약수는 반드시 공통으로 나눠줘야 돼요. 그쵸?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주고요. 그죠? 더 안 나눠지죠? 그러면은 아, 최대 공약수 선생님이 왼쪽에 있는 수끼리만 곱하면 된다 그랬죠? 공통으로 나눈 수끼리만 곱한다. 따라서 여덟 명의 학생에게 나눠줄 수 있죠. 맞죠? 그럼 각각 몇 개씩 나눠줄 수 있습니까? 색연필은요, 칠십이 자루가 있는데 여덟 명에게 나눠줬으니까 아홉 자루씩 가질 수 있고요. 그죠? 자, 연필은 사십팔 자루가 있는데 여덟 명에게 나눠주니까 여섯 자루씩 줄 수 있고요. 맞죠? 그 다음에 지우개는 열여섯 개가 있으니까 몇 개씩 줄 수 있어요? 두 개씩 줄 수 있다라는 거죠.
칠 다시 이 번. 가능한 한 큰 정사각형 모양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자, 종이 한 변의 길이. 아, 선생님이 가능한 한 큰 그러면, 아, 일단은 가능한 한 커야 되니까 최대 공약수 구하라고 했어. 그죠? 그러면 백이십과 이십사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거예요. 그죠? 자, 끝까지 나눠주는 겁니다. 그죠? 음, 아, 또 나눠지죠. 그죠? 자, 그러면은 선생님 뭐라고 했냐면 요 왼쪽에 있는 게 종이 한 변의 길인 거죠. 그죠? 가능한 한 큰 정사각형의 종이 한 변의 길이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인 거예요. 팔, 삼, 이십사. 따라서 종이 한 변의 길이는 이십사 센티미터인 거죠. 그럼 아가들 잘 보세요. 선생님이 지금 <clears throat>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빈틈없이 붙이는데 얘가 백이십, 어, 백이십 센티미터고요. 여긴 이십사 센티미터예요. 그죠? 자, 백이십 나누기 이십사 하니까 다섯 조각으로 나눌 수 있어요. 여기를. 맞죠? 그죠? 그럼 여기 이십사. 어, 선생님 조금 잘못 그렸으니까 요만큼으로 그릴게. 그럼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정사각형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 여기도 이십사잖아요. 그죠? 요렇게 몇 장으로 붙일 수 있어요? 아, 다섯 장으로 붙일 수 있구나 알 수 있어요. 맞죠? 이해되죠? 다섯 장으로 붙일 수 있구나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봐봐요. 우리가 풀 때는 그럼 맨날 그림을 그릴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가로의 길이 백이십 나누기 이십사. 그럼 몇 칸 나와요? 다섯 칸 나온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세로는 세로는 이십사 나누기 이십사. 한 칸 나오네요. 그죠? 자, 둘이 곱하면 돼요. 오 곱하기 일은 아, 다섯 장. 종이 다섯 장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요구한 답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이십사 센티미터, 하나는 다섯 장. 자, 이제 여기서 헷갈릴 수 있어요. 두 번째 문제 뭐라고 써있냐면요. 우리 가능한 한 많은 이었는데 여기 가능한 한 적은 수의 표지판을 세우려고 한대요. 표지판의 간격은 어떻게 돼, 돼야 돼요? 최대한 커야죠. 아, 간격은 최대가 돼야지 표지판을 적게 세울 수 있잖아요. 결국은 얘도 최대 공약수 문제라는 걸 캐치해야 돼요. 여기서. 그래서 칠십, 이십팔. 자, 센티미터로 간격을 만들었으니까 센티미터로 나오겠죠. 칠, 칠, 사, 이십팔, 이, 오, 이. 자, 세로에 있는 공통으로 나눠진 애들끼리만 곱하면 되니까 간격 하나가 얼마예요? 십사 센티미터예요. 자, 답 구했는데요. 선생님 하나 더 할게요. 문제를 하나 더 추가해서. 그러면 표지판은 몇 개 세울 수 있을까? 자, 얘는 또 간단합니다. 왜냐하면은 자, 선생님이 이제 칠십 센티미터 이렇게 있, 있는데 여기에 간격이 몇 개 생겨요? 칠십 센티미터를 십사로 나누니까 다섯 간격이 생기죠. 그럼 여기에 자, 그 다음에 이십팔이니까 두 간격이 생기죠. 그럼 봐요. 자, 얘는 다섯 간격이 생겨요. 이렇게. 봐요. 선생님 표지판 세볼게요. 여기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웠죠? 하나, 둘. 두 개 세웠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간격 세웠죠? 그죠? 그리고 두 개 이렇게 세우죠. 아, 그냥 어떻게 하면 돼요? 둘레이기 때문에, 가로의 둘레이기 때문에 여섯 개가 아니에요. 어차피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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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네 개는 겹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칠십 나누기 오, 아, 십사 하면 다섯 개. 그 다음에 이십팔 나누기 십사 하면 두 간격 나오죠. 그럼 오 더하기 이 더하기 오 더하기 이 해주면 돼요. 그래서 열네 개가 된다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만약에 문제에서 간격만 나오지 않고 주로 몇 개의 표지판을 세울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열네 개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죠? 혹은 이게 너무 헷갈리면 그냥 여기는 여섯 개 심을 수 있고 세 개 심을 수 있죠. 그래서 육 더하기 삼 더하기 육 더하기 삼 한 다음에 네 군데가 한 번씩 겹치니까 빼기 사 해도 같은 값 나와요. 음. 자, 사 번 문제 선생님 마지막에 설명했던 거예요. 어? 이 중에 가장 큰 수라는 말이 있네? 아, 그러면 선생님이 얘기했던 뭐야? 최대 공약수구나 이런 뜻이죠. 근데 사십일을 나누면 일이 남으니까 사십일이 나눠 떨어지는 게 아니죠. 사십일 빼기 일이 나눠 떨어지는 거고요. 오십육 빼기 육, 육이 남으니까 이 오십육 빼기 육이 나눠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사십과 오십이 나눠 떨어지는 거죠. 따라서 사십과 오십을 최대 공약수 구해야 돼요. 그죠? 그냥 선생님이 귀찮아서 십으로 나눌게요. 따라서 가장 큰 수는 십이 돼요. 근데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번외로 아, 모든 수를 구해봐. 가장 큰 수 말고 전부 될 수 있는 거 다 구해봐. 그럼 어떻게 돼요? 십의 약수니까 일, 이, 오, 십 중에 자, 나머지 일, 나머지 그러니까 육보다 큰 수인 거죠. 맞죠? 육이 있으니까 나머지보다 커야 되니까 십밖에 안 돼요. 아, 모든 수 구하라고 해도 십밖에 되지 않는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왜? 나머지보다는 큰 수여야 하니까. 이해됐죠? 좀 어려워요. 문제로 연습 많이 합시다.